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장현식입니다. 오늘 중북부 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강원도 영동 지방은 낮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북부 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강원도 중남부 지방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충청 이남 지방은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일 09시 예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북동지방에 중심을 둔 고기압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으나 중국 중부지방에서 기압골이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중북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강원도 영동지방은 북동기류의 영향으로 낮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도 중북부지방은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강원도 중남부지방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며 충청 이남지방은 새벽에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되어 점차 남부와 충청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내일 제주도와 남해안 지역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30mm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 피해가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